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종로구 치매안심센터 작업치료사 한지훈이라고 하고요. 저희 센터에서 진행하고 있는 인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센터에 등록된 만 60세 이상 어르신분들 중에 정상군, 고위험군, 경도치매 어르신분들 대상으로 치매 예방, 인지재활, 그리고 신체적이나 정신적 건강 유지 및 향상을 위해서 여러 가지 비약물적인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먼저 저희 센터에 처음 오시게 되면 상담과 이제 검진을 진행하시고요. 이후에 인지기능 평가를 진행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 프로그램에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프로그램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같이 한번 짧게 만나보겠습니다. 자, 저희 같이 한번 볼까요? 종로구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스마트 기기를 이용한 화상 비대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짧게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저희의 마음도 함께 담아 포장하고 있습니다.
자료 배부 출발하겠습니다. 방문했습니다. 금방 갈게요.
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Go!Go!
저희 센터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여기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